안녕하세요. 실비김치랑 스팸 에어프라이기에 구웠고요. 김도 준비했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장갑을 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냐! 제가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요. 그래서 오늘 매운 거에 술 먹으면 진짜 죽을 것 같아서 우유 읍스 할게요. 시작하겠습니다. 숟가락 없이 밥이랑 먹어볼게요. 밥을 좀 한 입 먹을게요. 이거 손으로 먹어서 좀 보기 좀 그런가? 죄송합니다. 진짜 엄청 겁나거든요. 아직은 괜찮아요. 아직은 괜찮아. 아, 이거 고춧가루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어요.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. 일단 제가 매운 걸 못 먹기도 하는데 막 이렇게 맛있게 매운맛이 아닌 것 같아요. 뜨거워. 이거는 약간 뜯어먹는 맛이 있네요. 실비김치 이거 먹으니까 좀 괜찮다. 그렇게 안 매워요. 저도 매운 걸 못 먹는 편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김이에요. 진짜 제가 작년? 몇 개월, 한 올해 초부터 먹기 시작한 김인데 이게 진짜 맛있어. 이게 엄청 짜. 짜는 김에 비해서 엄청 짜. 그래서 맛있어요. 저 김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게 커요. 그리고 다른 김에 비해서 커. 좀 비싸긴 한데 맛있어. 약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밥 싸먹어서 좀 비위 상하시는 건가요? 죄송합니다. 스팸에 김 싸서 스팸에 올리고 이렇게 같이 먹을게요. 아, 스팸 엄청 뜨거워. 이거 고춧가루는 못 먹어.
진짜 맛있는 것 같아. 그 스팸은 진짜 짱이야. 너무 뜨거워. 오늘 웃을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고춧가루 너무 많이 묻다. 아니, 진짜 매워서 막 눈물 나고 이러면 차라리 낫겠어. 막 매워서 죽을 것 같은 그런 게 아니고 매웠다가 안 매웠다가 뜨거운 거 먹으면 엄청 맵고 막 이러니까. 그리고 이 스팸은 여러분 통스팸이 최고야. 이게 사이사이 열어놓으니까 한 입에 먹기는 좋은데 그렇다고 안 촉촉하다는 건 아니고 한 입에 먹기는 좋은데 이게 훨씬 촉촉해요. 통스팸이 훨씬 지금 윤기 보이시죠? 좋아한다, 안 한다, 좋아한다. 연기 계속 나요. 콧물도 계속 나. 저 이제 매운 거 안 먹고요. 이거 남은 거 친구 주려고요. 친구 매운 거 잘 먹더라고. 겁이 나서. 죄송합니다. 어? 아! 아, 눈에 들어가서 어떡해. 여러분, 지금 실비김치 고춧가루가 눈에 들어가가지고 눈을 뜰 수가 없거든요, 여러분. 눈을 뜰 수가 없어, 어떡해. 실비김치, 여러분, 실비김치 먹고 장갑 벗을 때 꼭 조심하세요. 실비김치 맛있게 먹는 거 보러 오셨을 텐데 제가 이런 이런 모습을 보여드려서 정말 바보 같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눈에서 불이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는 저를 알고 편의점에서 편의점 케이크 준비했는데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소주 마신 다음에 바로 집 갈 때 이거 사갖고 가서 집에 가서 먹으면 해장돼요, 여러분. 참고하세요. 이거 생크림이랑 초코가 있는데 생크림이 훨씬 맛있어요. 여러분 참고하세요. 아, 괜찮다. 아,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 실비김치 고춧가루도 보기 싫어. 아우, 씨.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.